당대리 들어와 보게.
네.
이번 게임 승단 심사를 하겠네.
자, 아직 그 정도로 올리면 네.
나를 이기면 삼십칠 점으로 승격을 시켜주겠네.
여기서만 삼십칠 점인 거죠? 밖에서는 아니죠?
바깥에서 삼십칠 점 나와도 돼.
자, 시작하십시오. 자, 자, 알기 쉽게 당점은 뭐 봐서 봐서 지나가고 뒤에서 어퍼컷을 해줘야 그 다음 포지션 좋다. 이 다이렉트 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두 개 다 밑으로 내려가잖아. 부드러운, 부드러운, 부드러운 큐질. 코너워크 안 먹게. 에? 빠르면 안 타요. 큐가 부드러워야 돼. 그래야 빠질 구멍 없이. 길게는 안 빠져요, 이런 공은. 여러분들. 길게는 안 빠집니다. 보죠, 한번. 자, 내린 다음에, 야, 이것도 지금, 어우, 지렸네, 이거는. 그러면 길어집니다. 조심하십시오. 뚱뚱하게 치면 공이 길어지니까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길어집니다. 조심하세요. 자, 아, 좋아요. 여러분, 이 공들을 제각 돌리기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쫑납니다. 두껍게 밀어서 비껴치기로 내려야 합니다. 무, 중에서 좀, 아, 좌, 지렸어. 당점을 못 받네, 내가. 오늘 팔대기 좋다. 자, 삼십칠 점 가자! 그러나 저점자들은 레드엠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뭐다? 앞돌리기 선택했는데 이것도 쫑이 있다. 아, 브라보. 이게 되면은 점점점 조금 딱딱한 거. 그러나 H는 저점자가 쓰기에는 안 좋다. 공이 다 날아다닌다. 아시겠죠? 없어요. 최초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런 방송을 찾았잖아요. 대회전 가나요? 아, 근데 너무 느린데 대회전 지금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정답이지. 이게 정답이죠. 자, 개호님, 예, 인사 받죠. 오늘은 제가 채팅창을 잘 안 봅니다. 왜냐? 오늘은 공설명을 하기 때문에 채팅방, 채팅창을 별로 안 보니까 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치면서 제 공은 이렇게.
예. 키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 키포인트예요, 여러분. 이거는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 아니, 제각 돌리기죠, 제각 돌리기. 자, 좋아요. 또 금방 쫓아왔어요. 몇 큐, 몇 큐 쉬면은 바로 턱 밑까지 가니까, 여러분들. 야, 꼬미식으로 날아가는 거지. 야, 얇게 까면서, 자, 뒷방으로 봤죠. 자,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 자리다, 두께는. 여기만 두께 선택한다. 아, 얇게 빼고 가는 거, 이거는. 이거는 얇게 빼고 가는 게 본인이 다음 포지션을 위한 공. 이건 여러분들. 다음 포지션을 일격구를 여기다 놓고 싶어서. 풍선. 자, 이거를 조심해야 한다. 가! 지렸다. 깔끔했다. 깔끔했어. 정말로 여기 멈춰있다. 아, 좋구요. 좋구요. 이 공 배치가 놓고 싶은데 이 정도가 안 나왔나 보네. 돌아가야지. 아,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해. 이런 데서 좀 위험해져. 무서워. 쫄깃쫄깃하죠. 좋아요. 이렇게 쳐서 회전을 빼야죠. 근데 이렇게 된다. 그래서 코너까지 다 집어내야 되는 건. 어, 좋아. 아, 자, 돌아 나오지. 아, 거기만 상관없고. 뭐, 그 정도는 상관없죠, 뭐. 자, 여기서 제가 봤을 때 한타 나옵니다. 여기서 한타 나와요. 왜냐? 제각돌이가 나왔기 때문에. 어우, 오, 죄송합니다. 똑같이 따고 갈지 두껍게 밀어서 가네요. 아, 키스 보는 건 여러분들, 자, 짧을 확률도 있다, 잘못하면. 아, 좋아요. 제 공이 느리게. 느리게. 제 공이 느린 게 좋아요. 저를 웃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길다, 이거는. 이거는, 오! 와. 길게 봤네, 맞네. 네. 칠월 말에 합니다. 칠월 말에. 원쿠션까지. 앞으로 빠질 일이 없잖아, 이쪽으로는. 네. 가, 정확하다, 라인. 그렇지, 그렇지. 라인이 정확해. 어, 정확해, 라인이. 이 정확도를 말하면은, 어, 좀 어려운데, 이하원님, 기, 깊이, 큐 각도, 그 다음에 당점. 이걸 찾아내야 돼요, 마지막에. 두께는 다 비슷합니다. 치는 두께는. 왜냐, 쫑을 빼야 하니까, 일단. 근데 이번에 피비에이 나온 선수도 다 봤어요. 어느 정도는. 얇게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아, 좋아요. 좋아요. 당점 좀 뺐나요? 그럼 맞고. 어, 좋습니다. 아, 빵쿠. 죄송합니다. 빵쿠 쉬었네요. 못 봤네요. 아, 얇게 치나? 두껍게 쳐가지고 포가 났지 않나? 근데 에비스트록이 얇게 치는 공이 같아가지고. 오, 좋아. 질이고요. 자, 나머지 육 점, 나머지 삼 점. 에버, 에버로 올리면 돼요.
아하! 다 살리고 두껍게 쳐서 여기서 회전발로 오게. 뒤로 빠질 일은 거의 없어요. 앞으로 빠지면 앞으로 빠졌지 뒤로 빠질 일이 없습니다. 못 맞춰도 상관없어요. 왜냐? 일적구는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당달은 칠 게 또 없죠. 자, 용이하다. 오 쿠션이 더 용이하다. 자, 힘배합도 좋았다. 자, 여기서 정확히 그랬죠, 제가? 아, 이거
교육 좀 시켜.
누구?
당달이 왜 그래, 후반부 가서.
후달을 하고 싶었나 보지 또. 자, 방송실 안 들어오고 지금 연습구 친다는 건 오늘 진짜 지금 야, 이걸 졌어? 지금 이 생각.
콧방수 줄이고 얘기해. 다 이해하니까.
아이, 오 점 자랑 치니까 좀 조금 안 기죽지 마시고. 예이.
<laughs> 참아, 참아.
여기 또 우리 관종이 뭐하냐 여기서. 이것도 여러분, 여러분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여기? 여기 이, 이 선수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좀 뭐 좀 두드려 맞아 지금 뭐 감아달라고 지금 여기서 치고 있는 거죠 이거? 예. 아, 이거 감아달라고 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이거 감아달라고 치는 거죠 지금 감아달라고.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잡아서 꿀꺽 한번 할까요? 꿀꺽 한번 할까? 아니면 배트 까요 그냥. 멘트 해주시면 제가 할게요 알아서. 제가 맨날 이십육 점 갖고 이기면 맨날 뭐라고 하니까 그물 쳐요 그냥? 손 봐줘요 그냥? 혼 좀 내줘요? 감아버려요? 알겠습니다. 감아야죠 그러면. 여러분 잡았어요. 잡았어. 저거 그냥 아니, 잡은 것도 아니야. 뭐 지가 이미 입 벌리고 있네 저거. 입 벌리고 있네. 낚싯바늘 넣어주세요. 아 하고 있네. 호텔 사우나 내기입니다. 호텔 사우나 내기. 여러분들.
가겠죠. 종단 더블. 아이고, 너무 잡아놨다. 야, 잘 쳤나요? 잘 쳤나요? 야, 쳐주네, 쳐줘 또. 아. 자, 회전을 이용하셔야 돼. 이럴 때는 각도를 맞추기보단 좀 길게 가도, 이 뭐야 이거는. 에이, 이제 이건 아니지. 에이. 원래 그 우라는 짧게 쳐주는 게 방수는 제일 좋아요. 근데 삼십 점이라면 이 공을 정확하게 이렇게 포지션이 가능한 공이기 때문에 포쿠션으로 당연히 정상적인 try라면 이걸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일적구가 이쪽으로 오면서 포지션이 가능하죠. 두껍게 두껍게 치는 겁니다. 빵, 빵 쳐서 약간 휘듯이 두껍게. 그렇죠. 스탑 하는 거예요. 스탑. 공을 밀면 안 돼요. 스탑. 어, 좋구요. 자, 두께 오늘 또 좀 치네. 아이고, 또. 지금은 맞출 수 있는 방법, 어, 하나 발견했어요. 자, 원, 투, 쓰리, 포. 이쪽으로, 요렇게. 빠르게. 그렇지. 더 빠르게. 얍. 와, 대박. 나이스. 와. 좋고, 회전 다 주고, 얇게. 그렇지. 키스 빼, 빠졌고, 좋아요. 야, 이거 대박 경기인데. 야, 이거 잘하면 잡겠는데. 오, 짱꼴라. 완전 맞아있고. 투, 쓰리. 좋구요. 한번 가자, 진짜. 그렇지. 대박. 야, 이십이. 맞아있다. 맞기만 하면 일 적구 포지션. 보장. 그렇지. 그렇지. Slow, slow, slow. 대박. 아, 잘 쳤네, 근데. 와, 삼 단. 야, 잘 쳤다, 잘 쳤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와, 걸렸네. 야, 두께 인생 경기다, 이거. 자탕이도 인생, 경, 인생 경기고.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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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 메롱. 야, 박수. 뭐, 저기, 자탕이가 워낙 잘 쳤어요, 진짜.